네, 여러분 이안입니다. 오늘은 어, 트롯을 분석하는 것보다는 또 어, 교수님의 부고 소식이 들어와서 오늘 또 마음이 무너지는 어, 그런 심정으로 이 영상을 또 제작하면서 또 그분의 목소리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박형규 교수님, 테너 박형규 교수님, 이분은 경희대학교 출신이시고 어, 경희대학교에서도 강의를 하셨고, 그리고 루치아노 파바로티랑 같이 공연도 하시고, 어, 프랑스 딕션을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대학에서 강의하셨던 예, 프랑스 유학파 선생님이신데, 어, 이분이 갑자기 미국에서 별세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목회를 하기 위해서 어, 중간에 모든 음악을 그만두시고 오십 대 때 어, 미국으로 건너가셔서 작은 교회를 목회하신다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이분의 노래를 들으시면 라디오 어디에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아마 그 노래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얼마나 소리가 이쁜지. 이런 분이 꼭 성악가로 성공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성악가로는 성공하셨는데, 어, 나중에 전임 교수가 되거나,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자리 잡는 것에, 어, 안 되셨어요. 잘. 어, 그런 말씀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야, 내가 박사를 따려고 했다면 열 개는 땄을 거다. 어? 음악에 박사가 왜 필요하냐? 그러면서 이제 박사 학위 받은 사람들한테 밀렸던 그런 이야기. 어, 전임하자고 몇 번이나 제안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또 다른 것들을 요구하는 그런 것 때문에 저, 어, 당신께서는 그런 걸 절대 할 수 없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 계속 강사로서, 대학의 강사로서, 어, 거의 이십 년간, 어, 그렇게 가르치셨던 기억이 있는데, 어느새 저도, 어, 대학에서 이십 년 이상 가르쳤고, 또 저도 그 입장이 지금 되어 보니, 어, 그때의 그 무너지는 그 교수님의 심정, 어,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됩니다. 어, 지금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곡은요, 정말 이분이 아니면 소화해낼 수 없는, 어, 그런 곡인데요. 오늘 그 곡을 들려드리고요. 어, 여러분께, 어, 테너의 아름다움, 어, 정말 테너가 누구나 다 되고 싶어 하는데 다 될 수 없잖아요. 갖고 태어나는 그 아름다운 목소리를 제대로 보여주는 그 노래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으로, 어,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오늘 이 음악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박형규 교수님, 어, 하늘에서 응원해 주시고 또 거기서 평안하게 또 하나님 찬양하면서 또 잘 사셨으면 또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어, 저도 어, 또 그런 찬양을 하면서 또 살겠습니다. 어, 같이 또 우리 하늘나라에서 만나는 어, 그 시간까지 어, 평안하시고 어, 행복하고 어, 그동안에 어, 이 순례자의 길에서 누리지 못했던 어, 그러한 것들을 거기서 많이 누리시고 어, 기쁜 모습으로 우리가 조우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동네 닫혀있는 나의 창문을 그 누가 그 누가 가만히 열고 조용히 들어와 속삭이는 부드러운 소리 소리가 있네. 그리운 꿈 그리운 꿈 불러일으킨 그건 그건 무슨 소리 무슨 소리일까? 깊은 산골짝 어느 한적한 곳 이름 모를 꽃 꽃망울이 여무는 소리 여무는 그 소리일까? 삼동네 닫혀있는 나의 창문을 그 누가 그 누가 가만히 열고 조용히 들어와 속삭이는 부드러운 소리 소리가 있네. 깊은 산골짝 어느 한적한 곳 이름 모를 꽃 꽃망울이 여무는 소리, 여무는 그 소리일까? 그건 그건 무슨 소리일까? 동구박 둔덕 미련나무 나무 껍질 긁어서 세움 트는 생명의 소리 그 소리일까? 생명의 소리 그 소리일까? 불현듯 들려온 그 소리 정녕 내 가슴이 울렁이네, 내 가슴이 울렁이네, 울렁이네.